직장인의 최대 관심사 연봉. 우리나라 직장인의 연봉은 얼마일까요? 잡플래닛 이천이십일 연봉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대기업 직장인 평균 연봉은 약 사천칠백만 원, 중견 중소기업의 경우 삼천구백만 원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집을 사고 결혼을 하고 노후 준비를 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많이 모자란 액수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더 나은 곳으로 가기 위한 준비를 멈추지 않죠. 그런데 만일 누군가 연봉을 두 배로 올릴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면 어떨까요? 여기 실제로 평범한 영업사원에서 연봉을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린 연봉킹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적인 자기개발 전문가 브라이언 트레이시. 그는 세계적인 씨이오로 비즈니스 컨설턴트로 강사로 활약 중인데요. 그의 자기개발 강연은 한 시간에 무려 팔억 원 가치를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죠. 원래부터 엄청나게 똑똑했거나 빵빵한 지원을 받은 건 아니냐고요? 아니요. 오히려 전형적인 흙수저에 가까웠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캐나다의 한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그는 돈이 없어 열 살 때부터 일을 해 스스로 용돈을 벌 정도였죠. 학교를 관두곤 설거지, 세차, 청소 등 계속 육체 노동을 했고 성실하지 않아 잘리기 일쑤였습니다. 잘리면 또 다른 일을 구했죠. 공장, 농장, 북대서양의 선박까지. 다양한 곳에서 꾸준히 일했지만 삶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우연한 계기로 피아노 회사의 영업사원으로 취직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시작한 영업이 잘 될 리 만무했죠. 많은 이들을 찾아가 판매를 시도했지만 퇴짜만 맞기 일쑤였습니다. 실적은 육 개월 동안 간신히 입에 풀칠할 정도였고 여전히 생계에 허덕였습니다. 그는 조언을 구하고자 회사에서 실적이 가장 우수한 영업사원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물어보죠. 당신과 내가 다른 점이 뭐죠? 한번 프레젠테이션을 해보세요. 머릿속엔 물음표가 가득 떠오릅니다. 어떤 프레젠테이션이요? 아, 제품을 논리적으로 정리해 판매하는 방식이 있어야죠. 그리고 자신의 프레젠테이션을 보여줍니다. 트레이시는 똑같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판매하기 시작했고 실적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사소하지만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깨달음을 얻게 되죠. 그건 바로 뭐든 잘 되는 사람을 따라하면 훨씬 결과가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듬해 그는 팀장이 됐고 또 이듬해엔 여섯 개국의 판매를 맡게 되죠. 그를 따라한 다른 사원들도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삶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깨달은 작은 진리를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매뉴얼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제 매뉴얼을 따르면 연봉을 두 배로 올릴 수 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까?
연봉킹의 성공 매뉴얼, 그 첫째는 마인드 설정입니다. 우리가 아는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낙관적입니다. 물론 마냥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무한긍정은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여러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지만 이를 해결하고 얼마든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는 태도죠. 자신이 성공할 거라고 기대하세요. 얼마든지 지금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일하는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낼 수 있다고 믿으세요. 그럼 자연스레 살면서 더 많은 시도를 하게 될 겁니다. 더 유능한 사람들을 가까이 두고 배우고 경험하겠죠. 그뿐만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미래의 비전을 그립니다. 연봉이 지금보다 두 배 높아진다면 직업, 경력, 수입면에서 어떤 위치에 있을지 상상하세요. 세상에 단지 삼 퍼센트만이 자기 일에서 뚜렷한 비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머릿속으로 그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벌써 성공에 한 발 다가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사람을 찾으세요. 이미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연봉 두 배를 받고 있는 사람을 찾으세요. 근처에서 볼 수 없다면 유튜브나 책에서 참고해도 좋습니다. 그 사람의 자취를 따르려면 뭘 해야 할지 분석하세요. 즉, 성공 방법을 공부하는 겁니다. 나아가 노트를 펼쳐 연봉 두 배를 받기 위해 달성해야 할 열 가지 목표를 적으세요. 종이에 적으면 달성 가능성이 열 배 더 오릅니다. 목표마다 마감 기한, 달성을 위해 해야 할 모든 일까지 함께 적어 리스트로 만들고 가장 중요한 목표 하나를 꼽습니다. 그 한 가지는 다른 종이 위에 적어 잘 보이는 곳에 놔둡니다. 여기까지 했다면 목표와 계획이 모두 정해졌습니다. 머릿속엔 행동의 우선순위가 보다 선명해졌을 테죠. 마지막은 행동입니다. 구체적인 루틴을 만들고 하나의 행동이라도 매일 실천하세요. 말은 쉽지만 우리 주변엔 오늘의 할 일을 내일로 미루기 위한 핑계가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넷플릭스를 끊지 않는 이상은 말이죠. 하지만 이 핑계를 끊어내지 않으면 결국 현실에 안주하는 내 모습을 마주하는 숙명에 놓이게 되겠죠. 아인슈타인은 말합니다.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내일이 바뀌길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의 증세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훗날 연봉 두 배를 받을 수 있는 행동을 하고 또 하세요. 한 심리학자에 따르면 우리 중 단지 이 퍼센트만이 자아실현 욕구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봤다면 당신이 바로 이 퍼센트의 사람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할 일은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매뉴얼에 따라 행동하는 거겠죠? 연봉도 자신감도 쑥쑥 오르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이상 지식을 말하다였습니다.